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콜리스입니다. 오늘은 제 사촌동생 마이루미와 그리고 쇼호고하고 함께 브롤스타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얘 언제 준비하냐? 준비했다. 뭐야? 아이, 끊겼어. 아니, 이건 매번 튕겨요. 야! 저기요? 야, 잼그램을 왜 해? 어우씨. 누가 공격했는지 알 수가 없어. 씨. 야, 렉 걸려가지고. 너무 렉 걸려. 야, 쇼고 잘하는데, 씨. 야, 근데 너무 렉이 걸려. 우리 집 와이파이가 별로 안 좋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망했어요, 우리. 와, 씨. 쟤 근처에도 갈 수가 없잖아. 야, 근처에 갈 수. 아니, 너무 렉이 걸려. 아니, 너무. 아이씨. 누구야? 야, 브로성은 씨. 야, 파워 7만 에바지야. 야, 파워 7 에바지야. 너네 장난하니? 응.
제발. 저기요? 장난해요? 아니요, 이건 야야. 야야야. 왜 이래 오늘따라. 이거 해야지. 용. 야씨, 너네 뭐하니? 너희 뭐하니? 너희 뭐하니? 너희 뭐하니? <laughs> 서로 싸우고 있죠 지금. 루미하고 쇼호고.
Build and brawl.
오케이. 말장난은 그만하고 일단. 어우씨, 파이퍼 뭐야.
We can do this.
야, 파이퍼 있으면 망한 거야. 파이퍼는 모든 brawler의 끝판왕이에요. 어우씨. 야, 예전보다 세졌는데? 어우씨.
Where will I put my friend?
Blue team is in. 오씨. 야, 제가 turret을 끌고 갔어.
Oh no!
야, 제가 turret을. 야, 루미 안 됐겠다, 야.
Oh no, you didn't.
응. 응. 어우씨. 야, 얘가 잘하네. 야, 리코가 있었어? 리코리코리? 어우씨. 오케이. 항상 살아남는 건 콜리스지. 저기요? 아, 또 튕겨졌어. 아이, 또.
Just go fix it.
응.
오케이, 1453개 찍었다. 야, 이제 이거 레벨업 거의 가능하겠는데? 핀볼? 오케이. 엘프리모의 위력을 보여주겠다. 오케이. 야, 그나저나 엘프리모가 가장 센 거는 쟤네. 자, 제가 엘프리모를 가장 많이 써요. 이제 일본에 있네. 와우. 아니, 골드렉스, 아이씨, 얘 뭐야? 얘는.
Another round. New customers.
저기요. 저기요. 왜 안 하냐, 얘? 얘 왜 안 하냐?
El Primo! Showtime. Showtime.
야, 그냥, 아니, 준비 좀 하라고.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960? 별로 안 되네. 둔삭 공격이. 순삭 공격. 어우씨. 야, 쟤 궁극기가 저렇게.
Nice. 이게 바로 폴리스의 인싸입니다. <laughs> Wow. 이게 바로 나의 인싸. 아, 또 튕겨졌어. 아니, 얘 중지 안 뜨는 건 도대체 왜 뜨는 거야? 중지는 도대체 왜 뜨나? 요. 자, 이제 저 곧 있으면 방송 준비해야 돼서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일단 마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